야, 내놔! 아니야! 뭐야! 뭐야, 내 돌려줘요! 이게 뭐야!
이빙쿤!
왔어? 이빙쿤 유튜브. 좋아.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스컬! 이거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이제 죽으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는 그런 게임이고, 어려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려워 보이진 않은데, 기본 스킬 머리 던지기. 머리 던지고 거기로 이동할 수 있네? 이거 솜브라 스킬 아니냐? 떨어져야 돼? 안 돼! 떨어지기 싫어! 어허, 일단 아직까지 쉬워요. 오케이, 패턴. 뭐야! 현란한 무빙! 오소이! 나온 거겠지? 뭔가 여기로 들어가야 더 좋을 것 같지 않아요? 뭐야, 안 죽었어? 그럼 죽어. 아이템 좀 줘라. 오! 오, 뭐야! 오, 쉣! 보여줄게! 와! 야야야, 저거 봐! 와, 유도미사일까지! 개 좋아! 아니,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건? 너무 좋아서 사기인데? 우와. 아하, 오케이. 아, 수압에 대한 쿨이 있고, 오케이. 가끔 여기를 우연히 찾는 자도 있다고 들었는데 그게 스켈레톤인지 몰랐네. 그래도 환영해. 여기 온 건 처음이지? 든든하게 배를 채우라고. 아이템을 아직 못 사네. 오케이, 뭐 이런 공간이 있다는 걸. 뭐야, 용사다! 하나, 둘, 셋! 얍, 얍, 얍! 뭐지, 이 찐따는? 이게 웬 스켈레톤이야? 용사의 모험이라는 전설의 첫 페이지에 실려야 되겠는 걸 감사하도록 생각해. 진짜 개 발리려고.
雷の呼吸一の型霹靂一閃。
용사야, 미안하다. 내가 너무 강한 거 어떠냐? 하지만 어떻게 상대가 나였는걸. 개새끼야! 점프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잠시 날 수 있음. 오! 에헤, 오호, 아! 이게 뭐야! 별로 안 좋잖아! 얘는 별로니까 그냥 얘 스컬로 데리고 가고 아이템을 얻었어야 했는데 내 실수다. 오! 오! 뭔데? 얘는 약간 원거리 딜러 스타일이네. 얘도 재밌긴 한데 지금 약간 나는 스킬 위주의 캐릭터가 있으니까 가볼까? 오호.
짜자잔.
네. 근데 이 캐릭터가 진짜 좋다. 그쵸?
Hello, motherfucker.
마왕성의 제일 높은 위치에 있지? 위치적으로 말고 권력의 체계라고 해야 되나? 그러고 보니 위치적으로도 맨 위에 있네. 난 사실 고소공포증이었거든. 뭔 소리야 이 자식.
옷을 갈아입으려나 했더니 다른 걸 벗었다.
야 잠깐만! 야! 야! 야 잠깐만! <laughs> 야! 야 이씨! 야 내놔! 야 안돼! 아니야! 뭐야! 뭐야 내 머리 돌려줘요! 이게 뭐야! 아 망했다. 야! 이 광대 새끼야! 내 사신 돌려줘요! <laughs> 뭐야? 끝이야? 아 망했다. 물론 얘도 나쁘진 않은데, 아 아까 그 사진이 뭔가 커피 중에 TOP라면 얘는 한 맥심 정도? 좆됐다. 위그드라실. 아 보스네요. 첫 번째 보스 나무. 내 이름은 미야. 와 데미지 1씩 다는 거 실화냐? 안돼! 내리찍지 마! 내리찍지 마! 아 개빡쳐.
잠시 후.
야 이걸 때리냐? 오! 아! 안돼! 구독, 좋아! 빙쿤 유튜브 알림 설정 썸네일 잘 쳐. 빙쿤 유튜브는 한번 보면 못 나와요. 편집 미쳐. 텐션 높은 새벽 방송 아 몰라영. 마무리는 화려하게 폭발 엔진. 아!